아침 식사는 이렇게 먹어보세요. 오 밀리미터 두께로 자른 표고버섯은 팬에 넣어 볶을게요. 간단히 양념하고 용기에 담으세요. 작은 큐브로 자른 당근은 팬에 넣어 좋아하는 식감으로 볶아내세요. 파프리카는 작은 네모로 잘라 빠르게 볶아낼게요. 작은 꽃송이로 자른 브로콜리는 노릇하게 볶아요. 대강 섞어준 다음 세 개의 용기에 소분했어요. 첫날엔 구운 통곡물빵에 예쁘게 올려 먹었어요. 둘째 날엔 샐러드 채소와 찐 단호박 추가하고 닭가슴살 찢어주고 냉동해 놓은 낫또도 꺼내왔어요. 든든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네요. 올리브오일, 발사믹 식초, whole grain 머스타드 넣어 간단히 드레싱 만들어 섞어주고 요즘 한창 맛있는 단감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요. meal prep 해놓은 채소와 버섯 넣고 찐 달걀과 파슬리 약간 넣어 섞어줬어요. 세 가지 맛으로 먹으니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네요.